우리 민족이 존경하는 독립열사 백범 김구 선생님은 어릴 때 꿈이 관상쟁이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급제를 해야 되는데 이 당시에는 관료사회가 부패해서 돈 없이는 과거를 보아도 소용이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죠? 뒷돈을 먹여주어야 그래야 또 출세를 할 수 있고 과거에 급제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신같이 가난한 사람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해도 과거에 급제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먹고 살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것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아버지가 지나가는 말로 했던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관상쟁이가 되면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은 없다 이런 얘기를 지나가는 소리로 들었습니다. 그것이 문득 기억에 났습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나는 가진 것이 없고 집안이 불우하기 때문에 과거에 급제해서 사는 것은 힘들겠구나. 그러면 먹고 살기 위해서라도 관상을 좀 공부하자. 그리고 관상 공부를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책도 많이 보고 테스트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의 관상을 봐줄 만큼의 실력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관상을 봐주기 전에 먼저 거울 앞에서 자신의 관상을 먼저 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범 김구 선생의 사진을 여러분들이 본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추남입니다. 못생겼습니다. 그 관상을 자기의 거울에 비친 자기의 얼굴 그 관상을 보니까 자신의 관상도 심상치 않더라는 거예요. 너무 험상궂고 흉한 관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때 자신의 관상도 잘 못 보면서 다른 사람의 관상을 어떻게 내가 볼 수 있겠는가 라고 그때 깨달은 겁니다. 그렇게 낙심에 차 있던 시기에 자기가 관상책에서 본 어떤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 책에. 관상보다 신상이 더 좋아야 하고 신상보다 심상이 더 좋아야 한다. 이런 말이 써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얼굴이 아무리 좋게 생겼더라도 몸 전체가 늠름하고 건강한 것만 못하고 아무리 몸이 튼튼하고 타고났다 하더라도 마음 바탕이 좋지 않은 것만 못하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심상의 문제이다. 마음을 닦아야 된다. 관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은 마음의 문제다. 관상보다 심상이 더 중요하다. 이게 사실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다시 그는 공부를 하여서 민족을 살리는 독립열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심상은 어떻습니까? 블루어리터는 잘생긴 얼굴을 추천장이라고 한다면 좋은 마음을 가진 당신은 신용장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만 인사 한번 할까요? 자, 심상이 좋으십니다. 성품이 좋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여러 지역에 퍼졌고 그분에 대한 인지도가 막 높아지면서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에 대한 비유를 들으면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할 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당시는 농경사회입니다. 그동안 오랜 세월 동안 씨 뿌리는 모습을 보아왔던 이들은, 아, 올해도 씨를 뿌리네. 야, 저거 잘 자라겠다. 농사가 올해 잘 되려나? 이런 정도로밖에 그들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씨 뿌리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지금 애써서 씨를 뿌렸습니다. 씨를 뿌렸는데 이 씨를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립니다. 바위에 떨어진 씨앗은 싹이 나지 못하고 말라버립니다. 그리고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앗은 자라다가 가시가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해서 망마에 죽어버립니다. 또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 많은 결실을 하였습니다. 지금 씨를 뿌리는데 이 씨를 자라지 못하게 하는 방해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해 세력이 최소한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해하는 것은요, 새입니다. 두 번째는 습기입니다. 말라버리는 거죠. 양분이 부족한 거예요. 세 번째는 기운이 부족합니다. 자라기가 부족해서 계속 찔림받아서 성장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새는 무엇입니까? 농사하는 사람들에게는 천적입니다.
시골에서 자라신 분들은 농사 짓는 모습들을 연상을 잘 하실 겁니다. 저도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늘 보고 자랐죠. 씨를 뿌렸으나 알곡이 맺혔을 때 새나 천적이 와서 다 뜯어먹어버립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농사를 지을 때 씨를 뿌려놓으면 새들이 와서 다 쪼아 먹으니까 그래서 허수아비라는 것을 세워놓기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발아가 안 됩니다. 싹이 나더라도 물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습기가 없으면 말라 죽게 되는 것이지. 그 다음에 기운이 막혔다고 했는데 기운은 일종의 거름이에요. 거름. 본문 7절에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가 영양분을 다 빼앗아갔다는 거예요. 가시가 영양분을 다 빼앗아서 부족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씨 뿌리는 농부가 어떻게 대비를 했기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씨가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죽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렸을까요? 생명을 나타내지 못하는 씨앗은 여러분 죽은 것입니다. 만약에 씨가 자라지 못하도록 이런 방해 세력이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미리 대비하지 않고 씨를 뿌렸다면 그 농부는 미련한 농부가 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농부입니다. 여러분, 그해 농사가 안 되면 가장 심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경제력의 문제가 생깁니다. 미련한 자가 이것을 통해서 경제력을 회복하지 못하면 가족들도 고생하고 자신이 그해 세웠던 모든 계획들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물거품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농부 자신의 마음은 어떨까요? 1년 농사를 다 망쳐버렸을 때에 어떤 방해로 인해서 씨가 다 죽어버리고 말라버렸습니다. 그렇다면 그 농부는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이것을 어디에서 누가 보상해 줍니까? 정말로 망연자실한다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오는 말입니다. 농사는 1년을 준비하는 것이죠. 1년을 준비해서 1년 동안 농사를 짓습니다. 1년을 준비했는데 씨가 다 죽어버렸다면 이 농부에게 찾아오는 그 허무감과 좌절감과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네 가지 밭에 떨어진 씨앗 비유를 통해서 방해의 세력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씨앗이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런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열매를 맺도록 해주시고 싶으시다는 것이 이곳의 핵심입니다. 모두가 좋은 땅이 되어서 풍부한 열매를 맺는 것을 보고 싶으신 것이에요. 주님은 절대 나쁜 땅에 떨어진 씨앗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좋은 땅은 무엇입니까? 이런 모든 방해 세력을 이겨내는 것이 좋은 땅이에요.
아멘.
모든 방해를 극복해내는 것이 좋은 땅이에요.
아멘.
그러면 길가밭, 바위밭, 그리고 가시밭 같은 그런 처음에는 나쁜 땅이었을까요? 그런 것이? 아니면 원래 좋은 땅인데 이런 나쁜 것들이 있어서 가리워졌을까요? 처음부터 좋은 땅은 좋은 땅이었는데 농작물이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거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좋은 땅도 이런 방해 요소가 있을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땅이란 이런 방해를 다 이겨내고 이런 방해를 다 극복해내는 것이 좋은 땅이라.
아멘.
우리 아까 심상 얘기했죠? 우리의 마음밭이 원래가 나쁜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아멘.
우리의 마음밭이 원래가 다 그런 가시 같은 것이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좋은 성품이었는데 성장 과정 속에서 방해거리 때문에 나쁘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방해거리는 마음의 상처, 성장 배경, 그리고 환경적인 제약, 경제적인 문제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장 과정 속에서도 얼마든지 새도 있을 수 있고 습기도 마를 수 있고 가시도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땅이 되려면 내가 이것을 극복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원망하고 핑계대고 그리고 팔자 탓하지 말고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좋은 땅과 나쁜 땅은 나 자신의 문제입니다. 사실은. 내가 여기서 이겨내고 극복해내면 좋은 땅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누가 이기도록 해주십니까? 예수님이 도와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마음밭은 어떤 밭입니까? 좋은 땅입니까? 아니면 안 좋은 땅입니까?
없습니다. 나는 좀 이런 분 계실까요? 지금도 씨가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 사탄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성장하지 못하도록 하는 사탄의 방해가 있을 것입니다. 그 방해거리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말씀을 빼앗아가는 새처럼 습기가 없는 것으로 기운, 즉 거름이 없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같은 성도들을 보면 누가 안 좋으면 모든 것이 안 좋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부분은 안 좋고 어떤 부분은 좋은 분이 있고 좋은 부분이 있고, 어떨 때는 막 짜증을 냈는데 그 다음 주에는 막 실실 웃고 다니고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는 길가밭이 아니다. 나는 돌밭이 아니다. 나는 가시밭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왜 길가밭이냐? 내가 왜 돌밭이냐? 내가 왜 가시밭이냐? 나 자신은 이런 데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이런 상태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는 지금 전혀 뿌리를 내릴 수 없는 상태, 너의 삶에 지금 도둑이 와서 매일 다 빼앗아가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조금 지나면 원위치가 되고 또 조금 지나면 제자리인 것을 주님은 이야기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왜 성장하지 못할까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 한 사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 네 가지의 상태가 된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앙에 시험이 들어서 신앙이 바닥이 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 똑같은 사람이 어떨 때는 1번일 수도 있어요. 어떨 때는 2번일 수도 있어요. 정말 인정머리 없이 막 이럴 때도 있고요. <laughs> 어떨 때는 3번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떨 때는 또 그렇게 좋아. 4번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더 큰 문제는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으면서도 거기서 나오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집이죠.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잘못된 거 알아. 아는데 고집 피우고 싶은 거예요. 싫은 거예요. 내가 이거 짜증내는 거 이유 알아. 그런데 내가 알고 있는데도 그냥 막 내는 거예요. 내가 잘못된 거 아는데 이거 걷어들이기 싫은 거예요. 그냥 막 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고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문제를 알면서도 해결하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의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것은 길가밭, 그리고 바위밭, 가시덤불 같은 마음입니다. 첫째, 길가와 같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같다는 말은 굳은 땅을 말하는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밟고 밟아서 닳고 닳은 땅입니다. 많은 사람이 지나가는 땅, 닫혀진 마음, 굳은 마음, 고집스러운 마음, 반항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들을 가리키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알기 쉽고 부드럽게 그리고 두고두고 생각이 나도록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마음이 굳어져서 돌덩이처럼 되어 있는 사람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분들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평생 예수님을 믿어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안타까운 성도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성도들은 말씀이 안 들립니다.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듣고는 흘려버립니다. 두 번째, 바위에 떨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돌밭과 같다는 것에 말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의도가 깊이가 없다는 거예요. 깊이가 없다는 것은 뿌리가 내려서 머물 곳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싹이 빨리 자라긴 해요. 왜? 돌이 있으면요, 이 안에 돌이 있으면 햇빛에 열을 받아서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싹은 금방 나요. 근데 뿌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있으면 금방 피기는 하는데 말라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감정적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으면 막 불러불러해. 와, 지금 진짜 지금 막 교회를 막 옮겨서 막 산을 들어서 어떻게 할 것 같은 믿음을 막 가지고 있어요. 막 그런데 말씀이 없어요. 깊이가 없어요. 그게 끝나고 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요. 또 뭐 은혜 받으면 또 그냥 막 난리가 나요. 근데 또 지나면 다시 원상태예요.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말씀을 가슴으로만 받아들여서 그래요. 우리가 가슴으로 머리로만 받아들여도 안 되지만 가슴으로만 받아들여도 안 되는 거예요. 머리에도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가시떨기, 가시덤불, 여기는 흙이 있는 곳이에요. 흙이 있고 좋은 땅인데 함께 자라는 잡초들이 많다는 거예요. 잡초. 그 때문에 한마디로 말하면 영양분을 다른 데로 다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여기 가시덤불이 있다는 것은 그 좋은 말씀의 영양분을 잡초들이 다 빼앗아감으로 영양실조가 되어서 제대로 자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변에 혹시 잡초가 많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잘하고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나면 옆에서 잡초가 계속 그것을 깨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이 많으냐는 거죠. 에이 무슨 그래 갖다 말로 갖다 붙이기는 잘 붙여 교회는 막 이러면서 막 현실적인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 또 헷갈리는 거예요. 흔들리는 거예요. 아 그런가? 아, 그런 일이 있는 게 이거 우연히 그냥 있는 건가? 이렇게 그 영양분을 잡초가 다 빼앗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쓰러질 듯 쓰러질 듯 허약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잡초가 아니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죠. 너 잘한다. 교회에서 은혜 받았구나. 맞아 맞아. 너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 막 이래야 되는데 아니야. 막 이런 잡초들 잘할 수가 없습니다. 시험이 많이 들죠. 자기를 또한 합리화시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방해 과정을 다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들의 원래 자리인 좋은 땅으로 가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나쁜 땅으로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좋게 좋은 밭으로 처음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좋은 땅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땅으로 가야 결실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좋은 땅으로 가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대하는 태도, 말씀을 듣는 태도가 달라져야 됩니다.
아멘.
처음부터 말씀을 안 들으려고 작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를 가면서 예배 시간에 이번 주에 이번 달에 지출할 거 계산을 좀 해봐야 되겠다. 뭐 이런 계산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이 있다니까요. 너무 찔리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정확하죠? 그런 생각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 올 때부터 아예 그냥 안 들으려고 작정하고 오는 사람이야. 그래서 앉아가지고 머릿속에 보고는 있는데 머릿속엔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달에 나갈 게 뭐가 나가고 이걸 빼서 이쪽으로 옮겼다가 적금을 깨가지고 뭐 이런 계산을 쫙 하고 계산이 딱 맞추면 예배가 딱 끝나죠.
또 잡념을 버려야 됩니다.
아멘.
불편한 마음, 어두운 생각을 멈춰야 됩니다. 집중하지 못하도록 산만함을 버려야 돼요. 휴대폰을 자꾸 본다든지 주보에다가 깨달은 말씀을 기록하라고 줬더니 거기다 낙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낙서. 낙서하는 거 이거 안 되는 거예요. 낙서. 나중에 주보를 또 가져가야 되는데 또 놔두고 가. 또 놔두고 가. 정리하다 보면 낙서를 해놓은 게 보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요, 말씀 듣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방해 세력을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길가 그리고 바위, 가시덤불밭을 다 이겨내야 돼요. 방해를 극복해내는 것입니다. 방해 요소들과 싸워야 하는 거예요. 방해 요소와 싸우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방해거리를 제거하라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갈아엎어야지요. 좋은 땅이 되려면 갈아엎어야 됩니다. 열매를 맺으려면 갈아엎어야 됩니다.
아멘.
갈아엎어서 좋은 땅 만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나라는 씨를 뿌릴 때 이렇게 호미로 조금 파고서 거기다 이렇게 씨를 놓잖아요. 근데 유대인은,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씨를 그냥 쭉 뿌립니다. 이렇게 쭉 뿌려요. 그래서 이게 튀어서 옆에 있는 길가로 가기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쭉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흙을 다 엎어버리는 겁니다. 뒤집어 엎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곡식이 자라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엇하러 이 땅에 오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좋은 땅으로 갈아엎어주러 왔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원래 좋은 땅이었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잖아요.
아멘.
근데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죄악된 것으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좋은 땅이 다 나쁜 땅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그 나쁜 땅들을 다 갈아엎어서 좋은 땅 만들어 주려고 오신 것입니다.
아멘.
갈아엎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길가에 떨어진 씨앗처럼 됩니다. 다 갈아엎어야 새들이 와서 주워 먹지 않는 것입니다. 갈아엎어야만이 사탄이 말씀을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아멘.
갈아엎지 않으면 말씀을 들어도 모른다는 거예요. 듣기만 하고 보기만 하였는데 듣고도 모르고 보고도 모르는 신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갈아엎으면 어떻게 됩니까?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아멘.
그리고 돌이나 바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 빼내야지요.
아멘.
이것을 빼내지 않으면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못 견딥니다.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의 뿌리가 없어서 잠깐 믿다가 시련이 오면 돌아서 버립니다. 어떻게 빼야 합니까? 내가 탁 빼요? 내가 이게 문제구나 하고 스스로를 스스로 버리는 작업을 해요. 아, 내가 이게 문제구나 정말.
아멘.
우리 속에 있는 가시떨기 같은 쓴뿌리는요, 다 또 불태워버려야 됩니다.
아멘.
말씀에 은혜 받고 아멘 아멘 하지만 쓴뿌리 때문에 결실을 못한다는 거예요. 염려에 사로잡히고 현실적 문제 앞에서 근심하고 좀 형편이 나아지면 예전보다 삶이 좀 윤택해지고 좀 경제적 이득이 있으면 주님 앞에 더 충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취미와 세상적 즐거움에 빠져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 잘 믿으라고 물질을 줬더니 그거 가지고 놀러 다니기 바쁜 거예요. 세상 즐거움에 빠져 있는 거예요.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죠. 여러분, 처음에는 깨끗한 마음으로 교회에 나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나올 때 어땠어요? 다 순수한 마음으로 가지고 나왔잖아요. 정말 하나님 만나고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나왔잖아요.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내 영혼이 구원받는 기쁨과 감격보다 세상에서 돈 벌고 복받는 것으로 목적이 그런데 변해버렸어요. 예수 믿고 복받고 싶어서 교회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출발했는데 이제는 교회에 있다 보니까 직분을 받다 보니까 명예를 좋아하게 되는 상태가 됐습니다. 칭찬받기를 좋아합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리고 있는 것입니까? 목적이 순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친구를 만나러 오는 것도 아닙니다. 명예를 얻으러 오는 것도 아닙니다.
아멘.
돈 벌기 위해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아멘.
구원받으려고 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능력을 얻어서 전도하면 복음을 전하면 그것이 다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는 친교단체도 아닙니다.
아멘.
교회는 구제단체도 아닙니다. 내가 갈아엎지 않으면, 내가 깨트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갈아엎어 주시고 깨트려 주시는데 내가 겸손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겸손할 수 있도록, 겸손할 수밖에 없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시련으로 다가옵니다. 내가 좋은 밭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그냥 버리지 않으시거든요. 나를 모른 척하지 않으시거든요.
아멘.
나를 반드시 좋은 땅으로 만들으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시련이라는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픔이라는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무서운 시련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당키 어려운 시련을 겪은 후에야 비로소 손들고서 주님 그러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갈아엎지 않은 마음은 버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방해거리가 많아도 갈아엎고 깨트리고 불태워버리면 좋은 땅, 옥토로 바꿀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계속 기다리시는, 그 시간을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내가 있다는 사실을 또한 이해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주님은 이 은혜를 주시려고 저와 여러분을 이곳 더드림교회에 앉아있게 하셨습니다.
아멘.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하셨습니다.
아멘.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주님은 이곳에 머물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함으로 또 말씀에 집중하는 훈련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셔야 됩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리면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이 내 마음 깊숙이 박힐 수 있도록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하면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내가 원래 좋은 밭이었는데 이것을 깨닫고 지금의 상태에서 회복되는 한 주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